자, 지금 여기 보면 직선이 총 3개가 있는데요. A부터 먼저 구할게요. A는 요 직선과 요 직선이 만나는 점이니까 같다고 두겠습니다. 이거 하고요. 이게 같다고 두면 2x가 t가 되니까 여기가 x는 2분의 t가 되고요. 2분의 t를 여기 x에다가 넣게 되면 t 더하면 2분의 3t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b는 요번에 자, 다시 얘하고 얘하고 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t가 2x 플러스 t라고 두면 3x는 t가 되니까 x는 3분의 t가 됩니다. 3분의 t를 요 x에다 넣어주면 3분의 2t에다 t 더하면 3분의 5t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b좌표도 구하고 a좌표도 구하고 다 구한 거예요. 자, 이제 문제에서 p를 또 이제 마지막으로 구하면 되겠네. 그럼 여기는 y절편이니까 0,2t까지 구했습니다. 자, AP의 제곱 A에서 P까지, A라는 점에서 P까지 거리의 제곱이니까 루트를 안 써도 되겠죠. 제곱했으니까. 그러면 4분의 1 t 제곱 더하기, 자, 얘하고 얘하고도 2분의 1 t 나니까 제곱하면 4분의 1 t 제곱분의, 자, BP의 제곱, BP의 제곱은 자, 얘하고 얘하고는 3분의 t만큼 차이 나니까 제곱하면 9분의 1 t제곱 더하기 얘하고 3분의 5t하고 2t도 3분의 t만큼 차이가 나니까 9분의 1 t제곱이 되겠죠. 지금 위아래 똑같죠? 위아래 9분의 2 t제곱 차수가 똑같아요. 4분의 2 t제곱 이렇게 되니까 무한대로 갈 때는 최고차의 계수비만 보면 되겠죠? 그래서 9분의 4가 정답이 됩니다.